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구십구 장, 삼백구십구 장 이후에 박행자 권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님 언제나 함께 하신다. 하늘과 땅에 모든 권세로 그 양떼들을 항상 지키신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가 내 갈 길 인도하신다. 마라에 쓴 물 달게 하신 주, 그 동산에서 피땀 흘리셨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어린 양들아 두려워 말아라. 주님 언제나 함께 하신다. 고난과 역경 환난 중에도 능력의 주님 너를 지키신다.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오직 믿음, 믿음으로 두려움 없으리. 오직 믿음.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행복한 사람들의 축제를 위하여 특별 새벽기도로 이곳에 우리를 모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첫째 날 복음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됨을 다시 확인하였습니다. 또 둘째 날 복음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씀도 받았습니다. 또 셋째 날 복음은 부끄러워하는 것이 아니고 적극 자랑하라는 말씀도 받았습니다. 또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말씀도 받았습니다. 이 복음을 먼저 받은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능력이 이미 임한 줄 믿습니다. 이 복음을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전하라는 말씀도 받았습니다. 먼저 우리는 예루살렘인 자녀, 남편, 형제, 이웃 지인들에게 부끄러워 주저주저하지 않고 담대하게 이 복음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복음을 전할 때 그곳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오늘은 우리 모두 귀빈 맞을 준비로 교회를 깨끗하게 청소하고 예쁘게 꾸미며 또 맛있는 음식을 만들려고 합니다. 행복하고 즐겁게 하게 하옵소서. 내일 관현악 협주와 간, 관현악 협주와 중창단 찬양을 드릴 때 하나님 기뻐 받아주시고 초대받아 오신 모든 분들의 마음이 열려서 또 배영만 전도사님의 간증을 통하여서 또 마음이 더 활짝 열려서 우리 목사님께서 이제 콜링 하실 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로 작정한 분들이 사십 명 이상 되기를 원합니다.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에 붙들림 바 되게 하시옵소서. 이 시간 선포된 말씀으로 우리 모두가 다시 새 힘을 얻게 하시며 이 새 힘을 가지고 마지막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게 하시고 그리하여서 많은 열매들을 우리를 통하여서 맺게 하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사 절, 신약성경 이백십육 쪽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육에서 삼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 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오늘은 행축을 위한 특별 새벽 예배 마지막 날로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육에서 삼십사 절을 본문으로 구체적인 복음을 선, 어, 전파하라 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구원받은 백성을 향해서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관심이 있습니다. 어떤 관심을 가질까요? 그것은 바로 열매입니다. 나는 열매 맺는 가지인가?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인가? 이와 같은 맥락에서 예수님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존재하는 목적을 두 가지 비유를 통해서 설명해 주시는데 바로 그것이 빛과 소금의 비유입니다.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인이란 이 땅에서 자기 희생을 통해서 무엇인가를 전파해야 될 사명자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 사명이 무엇일까요? 바로 복음을 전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받은 우리가 바로 그 생명을 함께 나누는 일, 복음을 전하는 일, 우리의 사명이죠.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이후에도 그리고 또 승천하시기 전에도 말씀하셨습니다. 열매를 맺어라, 또 복음을 전파하라, 가서 제자 삼으라, 내 증인이 되라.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보실 때 줄기에 달려서 풍성히 열매를 잘 맺는 가지인가 아니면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인가를 보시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어떤 성도님은 날마다 새 영혼을 하나님께로 데리고 옵니다. 또 어떤 분은 그렇지 못한 분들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풍성히 열매 맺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어, 오늘 본문에 풍성히 열매 맺는 그리스도인을 소개하는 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성에서 전도하면서 바울과 실라가 기도처에 가다가 이제 귀신 들린 한 여자를 보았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이 귀신 들린 여자를 고쳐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이 귀신 들린 여자의 주인이 이 귀신 들린 여자 때문에 돈을 받았는데 돈을 많이 벌었어요. 그런데 귀신 들린 걸 고쳐주니까 이제 돈을 벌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수입이 뚝 끊어진 거죠. 그러니까 바울과 실라에게 화를 내면서 모함을 하면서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서 바울과 실라의 옷을 벗기고 그를 때리고 감옥에 가둡니다. 이 고통의 순간에, 억울한 순간에 그들은 하나님께 집중합니다. 그리고 그 옥에서 찬양하고 기도를 합니다. 이때 갑자기 지진이 나서 옥터가 흔들리고 또 문이 열리고 모든 사람이 매인 것이 풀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간수가, 간수장이 그 모습을 보고 아이고, 다 도망갔구나. 죄수들이 다 도망갔구나. 큰일 났다. 나는 이제 죽은 목숨이다 라고 생각하고 차라리 자결을 하자라고 자결을 하려고 합니다. 그때 사도 바울이 멈추시오. 우리 여기 있습니다. 그러자 간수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을지 묻습니다. 이어지는 삼십일 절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죠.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아멘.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사도 바울은 그냥 예수를 믿으라고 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말했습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고 그랬습니다. 주 예수. 주라는 말은 주인이라는 뜻이죠. 우리의 주인은 예수님을 믿기 전까지는 우리 자신이 주인이었습니다. 나의 어떤 돈이 주인이었습니다. 명예가 주인이었습니다. 권력이 주인이었습니다. 또 내가 생각하는 어떤 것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관이 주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바로 그 주인의 자리를 양도하는 것입니다. 누구에게요? 예수님에게. 우리 마음의 보좌에, 마음의 중심에 예수님을 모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그 밑으로 내려가 있는 겁니다. 주님, 이제 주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나의 생각을 정리해 주시고 생각을 지켜주시고 나의 모든 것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이라고 우리가 부르잖아요. 그게 바로 주인이란 뜻 아닙니까? 주인 주자를 써서.
그렇습니다. 바로 우리의 주인을 바꾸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 그래서 주 예수를 믿으라 라고 명령하죠. 주 예수를 믿으라. 사도 바울이 이렇게 특별히 선포한 이유는 이 로마 군인은 로마 정부를 주인으로 섬겼던 사람입니다. 자기의 상관을 주인으로 섬겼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죽으라면 죽습니다. 주인의식이 투철했기 때문에 이 로마 군인은 사도 바울, 로마 군인에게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이렇게 소개한 것입니다. 예수 믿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주인의 자리를 바꾸는 거예요. 지금까지 나의 마음속에 있던 주인은 누구였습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 주인은 누구였습니까? 그 주인의 자리를 바꾸신 분들이 바로 이 자리에 있는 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인의 자리를 바꿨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이렇게 소개하는 것이죠. 예수 믿는 것은 그렇습니다. 주인의 자리를 옮기는 것입니다. 이렇게 바울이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랬더니 얼마나 놀라운 사건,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지 우리 삼십삼 절, 삼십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밤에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주인을 바꾸는 거다. 네 마음속에 그동안의 주인을 누구를 섬겼느냐? 이제는 주 예수님을 주인으로 섬겨라. 그랬을 때 그 밤에 그 시각에 그 밤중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바울과 실라를 데려다가 그들에게 세례를 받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 온 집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훗날에 사도 바울이, 성경에는 없는 얘기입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순방하면서 예배를 인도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렇게 사도 바울이 예배를 인도하는데 저기 누가 앉아 있어요? 저쪽에 보니까는 루디아가 그 집안 식구들과 함께 앉아 있습니다. 루디아가 권사님이 되셔서 가족들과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또 저쪽에 보니까 누가 있습니까? 그 귀신 들렸던 여종이 또 결혼을 해서 또 자녀를 낳아서 귀신 들렸던 여종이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쪽에는 누가 있습니까? 바로 그 간수가 있는 거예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는 그 구체적인 복음을 듣고 세례를 받고 자기 집으로 모셔와서 온 가족이 예수를 믿었습니다. 그분이 장로님이 되셨습니다.
성경에 없습니다. 장로님이 되셨어요. 너무나 믿음이 좋아서 장로님이 되셨어요. 권사님이 되셨어요. 그렇게 그렇게 루디아며 또 점치는 여종이며 또 그 간수장이며 모든 사람들이 함께 예배드리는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바로 이겁니다. 바로 이게 바로 교회입니다. 나를 때렸던 사람도, 천한 계집종도, 귀신 들렸던 사람도, 여자도 남자도 우리의 전도의 대상이고 전도의 열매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누구나 다 구원받아야 되는 불쌍한 영혼들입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누구나 다 구원받아야 되는, 긍휼히 여김 받아야 되는 그러한 영혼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어떻습니까? 처음에 말씀을 시작하면서 우리 주님은 열매를 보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어떤 가지입니까? 주님께 딱 접붙임, 흔들리지 않는, 완전히 딱 접붙임 돼서 정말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가지입니까? 아니면 열매 맺지 못하는 가지입니까? 지난 세월 동안 얼마나 열매를 맺으셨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소망하기는 하나님의 은혜로, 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들을 사랑하고 눈물을 흘리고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하여서 많은 열매 맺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부탁하신 새 생명을 하나님께로 데리고 오는 일에 우리의 온 힘을 다 기울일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하루 남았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간사님 통해서 어제 받은 말씀을, 어제 이제 인원, 확정된 인원을 보니까 사십구 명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직 덜 보고를 받았기 때문에 아마 오십 명에서 육십 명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끝까지 최선을 다하십시오. 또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되 실망하지 마십시오. 오신다고 했다가 안 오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나 실망하지 마십시오. 이번이 안 된다면 다음에 또 초청을 하는 거예요. 다음에 가을에도 안 된다면 내년에 또 초청을 하고, 그래서 포기하지만 마십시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끝까지 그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함으로 말미암아, 또 특별히 간증하시는 배영만 전사님 간증을 통해서 마음의 문이 열리고, 또 찬양을 통해서 마음의 문이 열리고, 또 복음 제시를 할 때 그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구원받고 우리 반석교회 일원이 되어서 함께 신앙생활하는 그러한 열매를, 풍성한 열매를 모두 맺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